아픈데.
자, 준비됐나요? 준비. 시작.
박진아 너무 웃겨.
왜?
이거 규칙 위반이라고.
왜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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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규칙 위반이라고.
이해하시고.
그러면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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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준비.
아니 왜? 나 지금 뭐?
규칙 위반이야.
나 왜?
자, 준비.
너무 웃겨.
자, 준비. 시작. 1대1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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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
아 힘이 다 빠졌어.
잠깐만, 잠깐만.
다시. 1승 1패. 한 번만 더, 이제 최종 결정전.
아 내가 다 이겼는데.
자, 준비. 시작.
아니야.
박진아 너무 웃겨.
내가.